지난 폭우로 피해를 입은 특별재난지역 내 소비 촉진을 위해서 정부가 해당 지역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을 대상으로 자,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이십 퍼센트 환급 행사를 진행 중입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약 사 개월간 진행되고요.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수가 있습니다. 특별재난지역 마흔아홉 곳에서 행사가 동시에 이루어지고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결제한 소비자에게 회차별 누적 결제 금액의 최대 이십 퍼센트를 디지털 상품권으로 다시 환급해 줍니다. 일 회에서 오 회차까지는 기존에 운영 중인 환급 행사와 병행해 진행하고요. 특별재난지역은 기존 환급률 십 퍼센트에 추가 십 퍼센트를 적용해 총 이십 퍼센트를 환급해 줍니다. 육 회차 이후로는 특별재난지역 환급 행사 단독으로 최대 환급률 이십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피해 지역 전통시장과 소상공인의 매출 회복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대한민국 정책브리핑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